안녕하세요. 피부럽티비 피부과 전문의 방숙현 원장입니다. 우리가 보통 주름이라고 하면 얼굴이나 목주름이 생각나시죠? 그러나 최근에는 이런 주름뿐 아니라 몸에 있는 주름도 고민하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시는데요. 몸의 주름 중에 가장 대표적인 것은 팔꿈치 주름과 무릎 주름입니다. 사실 팔꿈치는 잘 모르고 지내는 경우가 많죠. 나한테 잘 보이지 않는 부위니까요. 그런데 무릎 같은 경우는 짧은 옷을 입고 사진을 찍었을 때 이 사진을 보고 인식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아무래도 노출이 있는 여름에 신경 쓰일 수 있는데요. 겨울에 미리미리 관리해 놓으시면 내년 봄과 여름이 두렵지 않으시겠죠? 오늘은 팔꿈치나 무릎주름의 발생 원인과 홈케어 방법, 또 병원에서 가능한 치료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외국에서는 사실 이러한 바디주름 치료가 일반화되어 있고 국내에서도 바디 프로필이나 몸 관리에 신경을 쓰시는 분들이 점점 많아지면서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팔꿈치나 무릎 주름은 왜 생길까요? 첫 번째는 노화에 따른 탄력 저하 때문입니다. 우리 몸은 피부의 아래층의 조직들을 연결해주고 지지해주는 조직이 있는데요. 노화가 진행이 되면 이러한 지지 조직들이 느슨해지면서 탄력이 떨어지고 중력 방향으로 처지게 됩니다. 또한 콜라겐과 엘라스틴과 같은 섬유들도 줄어들고 파괴되면서 피부가 찌글찌글해지고 주름이 생기게 되겠죠. 두 번째는 무시할 수 없는 자외선 때문입니다. 반팔이나 반바지 등을 즐겨 입으면 자외선에 노출이 쉽게 되는데요. 얼굴에는 삼백육십오 일 자외선 차단제를 챙겨 바르는 분들이 많지만 몸은 잘 안 바르시죠? 목까지는 신경 써서 바르시는 분들이라 할지라도 팔이나 다리까지 바르시는 분들은 적으실 거예요. 우리 피부는 자외선에 노출되면 광노화에 의해서 피부 아래층의 콜라겐, 엘라스틴 등의 이러한 섬유들이 변성이 되고 파괴됩니다. 이렇게 되면 주름이 생길 수밖에 없겠죠. 세 번째는 관절 운동 때문입니다. 무릎이나 팔꿈치는 움직임이 수시로 일어나는 부위죠. 이러한 움직임이 반복되다 보면 가죽을 접었다 폈다 많이 하면 그 부위의 가죽 결이 상하는 것처럼 피부에도 주름이 생길 수 있습니다. 네 번째는 건조한 피부 환경 때문입니다. 무릎이나 팔꿈치는 피지 분비가 상대적으로 적은 부위죠. 이렇게 되면 피부가 건조하고 거칠어지기 쉽습니다. 특히 우리 팔꿈치는 팔을 책상에 괴거나 식탁에 괴거나 이렇게 쉽게 마찰이 일어나는 부위인데요. 건조함과 마찰로 인해서 색소 침착과 잔주름 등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는 근육의 감소와 지방의 감소 때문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하체, 특히 허벅지 근육이 약해지고 무릎의 지방들이 줄어들게 되면 무릎 위 피부들이 처지면서 무릎에 울퉁불퉁한 주름이 생길 수 있죠. 그렇다면 무릎과 팔꿈치 주름의 홈케어는 원인에 따라서 대처하면 되겠죠? 보습을 잘해주고 자외선 차단제를 잘 발라주면서 팔을 괴거나 바닥에 무릎을 대는 일을 줄이거나 그러한 행동을 할 때 해당 부위를 잘 보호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체중 관리입니다. 아무래도 체중이 늘었다 빠졌다를 반복하면 피부에 접히는 부위에 주름이 생기기 쉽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팁을 드리자면 콜라겐 생성을 촉진하고 주름을 예방해주는 레티노이드 크림을 발라주시는 것도 방법이 될 수 있는데요. 그러면 피부과에서 무릎이나 팔꿈치 주름의 치료들은 어떤 것들을 하게 될까요? 치료의 목표는 찌글찌글한 주름을 다림질하듯 펴주고 헐렁헐렁한 이 조직을 팽팽하게 펴지게 하는 것이고, 그러기 위해서는 고주파나 초음파 치료 등으로 피부의 콜라겐 섬유의 합성을 촉진해서 tightening과 리프팅을 유도하는 치료를 하게 됩니다. 이러한 치료에는 울쎄라, 슈링크 유니버스, 써마지 같은 치료들이 이용되고 있습니다. 또한 건조해서 메마른 잔주름이 있는 경우에는 히아루론산을 이용한 물광주사나 리쥬란 힐러와 같은 스킨부스터 치료도 함께 이용하면 효과가 좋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주에는 더 좋은 정보로 찾아올게요. 피부사랑 피부럽티비 피부과 전문의 방숙현 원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